이천십육 년도에 사업이 마무리된 곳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뭐 한 육 년 전에 이미 마무리가 됐고, 어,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어, 각 지역에서 저희 지역을 뭐 그 좀 나름대로 어떻게 했나 해서 많이 좀 전화가 오신 적이 있었어요. 근데 코로나가 시작되면서부터는 한 이 년간 전혀 이제 다른 데서 오지도 못하고 또 물론 서로 이제 방문을 해서도 안 되는데, 어, 오늘 저도 뜻밖의, 어, 참 이런 예천군 개포면에서 오신다고 하니 상당히 지금 엄중한데 이렇게 오신 용기를 내셔서 오신 게, 어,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저희 지역의 또 면장님이나 면에서도 또 여러분들 뜻에 맞춰서 이렇게 허락을 해준 게 또 저 역시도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왕 오셨으니까 저희가 뭐 전, 저 전문 강사도 아니고 이 사업을, 어, 추진했던 추진위원장 입장으로서 저희 지역 소개 잠깐 드리고, 어, 이, 거-, 이 복지회관을 만든 또 이렇게 우리 거점면 사업을 했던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저희 지역은 지명이 영춘면입니다. 영춘면이면, 어, 길영자, 봄춘자를 쓰는 그런 저, 지명을 가진 동네인데, 어, 지금 이렇게 보면 저희 들어오셔서 잘 보시는지 모르지만 저 남쪽으로 이제 소백산이 이렇게 쭉 둘러져 있고, 또 이 소재지를 중심으로 해서 뒤로는 그 태백산맥의 그 산인 태화산이 이렇게 딱 둘러져 있어요. 그래서, 어, 약간 그 분지 형국이다 보니까 좀 따뜻한, 어, 그런 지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름을 아마 늘 봄이다, 뭐 영춘이라고 이렇게 지은 것 같이, 어, 항상 따뜻하고, 어, 참 온화하고 또 기후가 그렇게 험하지를 않습니다. 뭐 태풍이 온다든가 뭐 이런, 어, 우리나라 전국적인 그런 기후가 변해, 저, 심한 날씨에도 크게, 어, 변화, 그 큰 기후 변화가 없고 아주 편, 포근하고 온화한 그런 지역이라고 제가, 어, 여태 살아와 보니까 느껴본 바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마 일찍이 우리 지역에는 그 마을이 형성돼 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고구려 시대부터 우리 지역의 마을이 형성됐다 하는 정도로 그만큼 살기 좋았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증표로는 뭐 온달 산성이 여기 있고 온달 장군이 축조했다는 산성과 또 그 밑에 온달 동굴이 있어서, 어, 매년 시월 달이면 온달 문화 축제를 행사하고 이랬는데 요즘은 이제 코로나라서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과거에는 살기 좋아가지고 인구가 참 많았습니다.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천구백육십 년도만 해도, 어, 우리 지역 인구가 만 한 이천에서 오천까지 이렇게 육박을, 어, 할 정도로, 어, 사람이 많고 살기가 좋았는데, 일찍이 그 단양군보다도 여기가 먼저 어, 현이 됐고 어, 역사가 또 단양보다도 더 깊습니다. 여기 영춘 초등학교가 올해 백십육 주년을 맞는 그런 역사가 있는 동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뭐 어, 살기는 좋은데도 이 교통이 좋지 않아요. 여기는 교통시설이라고는 버스 하나밖에 어, 소통할 방법이 없어요. 열차가 없고 이러다 보니까 아, 아마 교통이 불편하고 이래서 시대적으로 이제 그 발전하고 이러다 보니 애들 교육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이제 어, 인구가 감소되고 또 산업시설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그 뭐 공공단지, 농업 공공단지 하나도 없을 정도로 어, 그런 산업시설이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아직까지도 아주 청정한 곳이라고 저희들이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산업시설도 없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라면 장점인데 경제적으로는 도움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많이 떠나가는데 지금은 우리 영춘면의 인구가 약 한 삼천삼백 명 정도로 이렇게 팍 줄었습니다. 과거 제가 동네에 일 볼 때만 해도 한 이십 몇 년 전만 해도 한 오천 명 넘었었는데 불과 십오, 육 년 사이에 이렇게 한 이천 명씩 이렇게 팍 이렇게 줄어나가는 그 추세인데, 그런 와중에 우리 동네, 어, 참, 어, 촌스럽고 이런 데서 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차를 타고 나가면 소재지나 뭐 어떤 시설, 문화시설 있는 곳이 이십 분은 가야 됩니다. 단양, 어, 읍 소재지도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또 요 가차이, 어, 여기는 이제 강원도하고 접경지인데 영월읍에 갈래도 이십 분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일정, 뭐 일반적인 뭐 문화생활도 이렇게 시설도 없고 이래서, 어, 상당히, 어, 지역 주민들이 살기는 좋아도 생활에 불편을 느끼고, 어, 그런 문화생활을 못 느끼는 그런 와중에 있을 때 저희들이 거점면, 어, 뭐 소재지 종합개발 사업이라는 농, 어, 농수산부에서 추진하는 그 경모 사업에 저희들이 응모를 해서 이천구 년도에 억지로 선정이 돼 가지고, 어, 이런 시설을 한번 만들어 그런, 어, 어, 기회가 됐습니다. 약 칠십억을, 어, 우리가 지원을 받아가지고 사업을 하게 됐는데, 저희가 사업한 내용은 뭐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이런 우리 지역에는 목욕시설도 없고 또 뭐 결혼식 하는 예식 그런 뭐 연회장 같은 것도 없고, 그래서, 어 무슨 뭐 명절이 됐더니 요즘은 뭐 수시로 다 뭐, 어 집에 다 뭐 그런 시설이 돼 있어서 샤워도 하고 이랬는데, 옛날 같은 때는 그 뭐 그런 집안에 그런 제대로 된 목욕 시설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중 목욕탕을 나가려 하면 꼭 단양이나 영, 저 영월 쪽으로, 어, 교통편을 이용해 가지고, 그때는 뭐, 어, 한 지금으로부터 한 그래도 한 십일 년, 십이 년 전이니까 그때만 해도 자가용이 있는 집만 뭐 있지 그렇게 편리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목욕시설 같은 것도 불편하고 그래서 저희들이 복지회관을 이걸 지을 때, 어, 우리 상하리 이제 소재지가 이름이 상리하리로 돼 있는데, 어, 두 군데가 우리가 추진하는 소재지 읍이 됩니다. 면이 되는데, 아, 리가 되는데, 돌아다니면서 반상회를 다 해서 주민들하고, 어, 숱한 대화를 해서 어떤 사업을 했으면 좋겠나 하는 얘기를 좀 듣고 그런 결과, 어, 이런 목욕시설과 또 결혼식 같은 걸 하게 되면 식장은 없더라도, 어, 집에서 피로연 정도는 할 수 있는 연회장 같은 거를 종합된 그런 시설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들이 예, 이 복지회관을 짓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규모는 어, 아래층 백오십 평, 이 층 백오십 평에서 삼백 평 정도의 규모입니다. 그래서 아래층에는, 어, 남녀 목욕탕이 있고요. 사우나가 돼 있습니다. 사우나, 사우나 시설이 돼 있고, 어, 바로 옆에는, 어, 연회장, 이제 안에 그 식당부까지 만들어가지고 주방도 만들어서, 어, 가능하면 뭐 그 집안에서 음식을 장만할 수 있는 사람은 음식을 장만해서 피로연이나 또 어떤 뭐 칠순잔치나 뭐 이런 회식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시설을 겸한 시설을 만들어 놨고요. 이 층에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이런 대강당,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실 때 또 아니면 우리 지역 주민들이 무슨 회합을 할 때 또 뭐 나름대로의 모임을 가질 그런 단체 이런 사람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 해서 이렇게, 에, 이 강당을 만들었고요. 요 뒤로 가면은 지금은 뭐 그런 게 필요 없지만 그때는 잘 생각을 잘 못해서 우리 정보화실이라고 컴퓨터도 한 대여섯 대 들여놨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정보화 시설이 스마트폰 시대다 보니까 아무, 어, 뭐 아무 소용은 없는 건 아니지만 크게 소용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좀 그 공간을 좀 넓게 만들어 놓고 나머지는 이제 취미실 해가지고 한 세, 세 칸 정도로 이렇게 이 층은 그래 만들고, 어, 옥상에는, 어, 이 건물을 그 유지하는 데 있어서 저 전기 때문에 태양광 시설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이 본 건물을 지을 때는 전기 시설 자체를 지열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어, 어차피 우리가 운영을 하려면 그 운영비가 만만치 않으니까 거기에 대한, 어, 대비로 지열 시스템으로 우리 건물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시-, 어, 실제 지어놓고 또 우리 짓는 과정에서, 어, 노인네들이나 또 장애인들을 위해 가지고, 어, 승강기를 만들자. 그래서 저들은 이 층인데 뭐 승강기가 필요하겠냐 그래서 서로 논란이 많았었는데, 어, 결론은 그래도, 어, 앞으로 미래를 봤을 때는 승강기를 만들자 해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만들었는데, 어, 지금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어, 제가 생각할 때는 큰 효율성은 없어요. 이 층 정도는 그냥 다 오르내려 그 승강기 뭐 문 열고 들어가서 또 올라오고 이러는 시간이면 거의 걸어 올라옵니다. 그리고 요새는 운동 시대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좀 움직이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주로 사-, 저, 잘 사용은 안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승강기가 있으면 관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관리비가 나가는 게 그것도 하나의 단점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여러분들 혹시 뭐 그런, 어, 시설을 만들다, 어, 만든다 하면은 어, 그런 거는 좀, 어, 좀 고려를 좀 해서, 어, 지역에 맞게끔 선택을 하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또 우리가 이 건물을 만들고 할 때, 어, 우리가 잘 몰랐는 게 이 전기 시스템을 한 개로 했다 보니까 처음에 하고 나니까 전기요금이 엄청 많이 나와요. 한 백에서 아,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씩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이거 뭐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하니까 기본 요금에 누진 요금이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우리가 기본 원래 키로를 더 올리면, 어, 좀 덜 할 텐데 그게 또 기본 요금이 있고 또 그 키로수가 너무 세면 또 안전관리를 또 받아야 된다는 그런 뭐 있다 해요. 저희들은 잘 모르지만. 그래서 그냥, 어, 모르고 했는데 그런, 어, 지금 폐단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불합리하다 해서 저들이 그러면 메달을 두 개를 만들자 이러니까 한전에서 안 된다는 식으로 처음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몇 달 정도는 계속 그렇게 부과를 해서 우리가 전기요금을 냈지만 그걸 좀 계속, 어, 얘기를 했더니 결국에는 이제 계량기를 두 개를 만들어서 어, 목욕시설 따로 또 이렇게 건물과 우리가 요 가로등까지 다 이 한 시스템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전기요금이 확 줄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그 점은 혹시 건물을 지을 때 그 전기시설 설치하는데 그것도 관심을 갖고, 어, 이렇게 상의를 해서 뭔가 설정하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이 복지관을 이렇게 짓고 바로 앞에 들어오신 그 광장을 이렇게 다목적 광장이라 해가지고, 어, 만들어 놨는데, 우리 지역에는 뭐 특별한 그 야외 그 화장실도 없고 또 뭐 음수대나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시-, 공원 같은 시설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와서 늘 평소에는 와서 뭐 운동도 하고 생활도 하고 또, 어, 어떤 행사나 축제가 있을 때는, 어, 축제 장, 광장으로 쓸 수 있게끔, 어, 야외 무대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 놓고 우리는 이제 행사 때마다 이렇게 유용하게 쓰고 있고, 평소에는 지역 주민들이 이제 주차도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가 삼 일, 팔 일로 이제 전통 상이 서는 날 그런 동네입니다. 그럴 때는 이제 전통 상인들이 들어와서 장판도 벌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해서 위에 비가림 시설도 이렇게 만들어서 두 번째로 그런 시설을 했고요. 근데 세 번째로는 이제, 어, 뭐 돈은 있으니까 그래도 제대로 좀 한번 해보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 밖에 보면은 우리 제방이 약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우리 소재지를 삥 둘러쓰고 있어요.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대홍수가 나는 바람에 어, 물이 한번 여기 쓸고 지나간 적이 있어서 제방을 축조했는데 그 제방이 이제 그냥 뭐 재래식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를, 어, 여름에는 뭐, 뭐 이렇게 잡초가 올라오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산책을 하려면 뭐 무슨 다 들짐승 뭐 이런, 어, 그런 피해도 있고 해서 그걸 정비하자 해서 제방 정비를 어, 경관 사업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그 제방으로는 오십 미터 간격으로 가로등도 설치하고, 어, 음향 시설도 만들고 바닥은 이제 칼라 아스콘으로 깔아서 산책도 하고 자전거 도로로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지역 주민들이 매일 아주 그 산책을 잘하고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네 번째 사업으로는 이제 우리 주차장, 버스, 제가 말씀드렸지만 버스 주차장이 그 뭐 그 사업을 하는 그 소장이 있어도 제대로 뭐 이렇게 관리를 안 합니다. 그래서 야외 화장실도 없고, 그래서 그 화장실도 좀 제대로 만들고 또 거기에 대합실, 또 그 주변에 그 경관 사업도 이렇게 해가지고 약 다섯 개 분야로 만들어서 저희들이 사업을 했어요. 바로 옆에 이제 파출소가 있는데 파출소 광장도, 어, 우리가 파출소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어, 평소에는 지역 주민들이, 어, 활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쉼터도 만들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들이 약 칠십억의 그 예산을 받아가지고 사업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목욕탕 이제 운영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목욕탕은 처음에 우리가 할 때 얼마를 받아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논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영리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지역 주민의 그 편의 사업으로 우리가 하기로, 어, 그런 결정을 했기 때문에, 어, 금액을 적정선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해서 삼천 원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제 삼천 원을 받고, 어, 시간은, 어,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그 관리자는 남자 하나, 여자 하나가 있어요. 여탕이 있고 남탕이 있기 때문에, 어, 혹시 목욕 도중에 또 무슨 문제라 이런 게 발생이 되면 들어가야 되, 되기 때문에 여자 하나, 남자 하나 이래서, 어, 뭐 같이 매 똑같은 시간에 둘 다 근무를 하는 게 아니고 교대로 하고 있습니다. 교대로 하고 있는데 어, 그분들이 그렇게 근무를 하고 매주 수요일 날만 쉽니다. 일주일에 하루만 쉬고 계속 운영을 하는데, 어, 처음에 군에서는 이거를 만드는 거를 굉장히 꺼려했어요. 이걸 했다가 자체적으로 운영이 안 되면 그 인건비도 줘야 되고 전기요금도 또 내야 되고, 어, 물은 뭐 지하수로 우리가 뽑아서 하니까, 어, 그거는 뭐 물세는 좀 없다 하지만 어쨌든 거기에, 어, 뭐 감가상각이나 뭐 이런 비용이 많이 들어갈까 봐 군에서는 가능하면 안 했으면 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러나 저희들은 꼭 필요한 게 우리 군도 필요하기 때문에, 어, 좀 우리 나름대로 좀 강력히 이제 얘기를 해서 결국은 우리가, 어, 그렇게 설정을 해서 사업을 했어요. 그때는 지금 주민들이 굉장히 호응도가 좋습니다. 처음에, 어, 해놓고 나서 한 삼사십 명씩 요렇게 오면 하루 뭐 삼천 원 받아봐야 뭐 돈 십만 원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십오 일, 뭐 이십사 일 운영을 한다 해도 돈 한 이백오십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면 전기요금 그때 뭐 백오십, 이백만 원 나는데 전기요금 주고 나면 인건비 뭐 하나도 못 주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적자, 그때는 적자라고 이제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나머지는 이제 군에서 책임을 져줘야 돼요. 어쨌든 뭐 운영을 하니까. 그래서 군에서 그거를 이제, 어, 특별히 그렇다고 여기에 뭐, 어, 예산을 편성할 수도 없다. 그거는 각 읍면의 형평성을 봐가지고 영춘면만 그렇게 해줄 수는 없다. 뭐 이런, 어, 얘기예요. 그래서 그나마나 좀, 어, 남은 뭐 군의 다른 예, 우리 면에 예비비가 됐든 복지비가 나온 걸 가지고 활용을 하더라도 잠시 당, 어, 좀 운영을 해봅시다 해가지고 에, 계속 해나온 게 지금은 칠십 명씩 뭐 이렇게 또 보통 뭐 어떨 땐 많이 올 땐 백 명씩 옵니다. 그 백 명이면 뭐 하루 삼십만 원이면 아니 한 칠백오십 정도 이렇게 되면 아니 인건비도 주고 전기요금도 주고 돈이 남으면 얼마나 더 적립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금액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꼭, 어, 무슨 뭐 손익을 떠나서 지역 주민을 위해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아마 군에서도 그때는 이제 와서는 아, 어쨌든 좋은 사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저희 지역 주민들은 아주 점점 더, 어, 이 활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뭐 좀 뭐 일하고 또 뻐, 뭐 이렇게 뻐근하고 뭐 이렇게 할 때 한번 이리 오면은 뭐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 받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와가지고 뭐 한, 한 시간씩 푹 담그고 사우나도 있으니까 뭐 작지만은 들어가서 몸 이렇게 쭉 빼고 그리고 나오면 돈 삼천 원만 주면은 어, 그런 좋은 좀 혜택을 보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지역 주민들이 어, 다 호응도 좋고 저희들, 저희 추진위원들도 어, 거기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뭐 참 보람을 뭐 느끼는 그런 어, 실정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어떤 사업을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어, 이런 어, 얘기를 좀 참고해 주셔가지고 어, 혹시 사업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어, 좋겠습니다. 아, 어쨌든 저희 지역을 이렇게 찾아주셔서 어, 저희가 이렇게 나름대로 제가 어, 대충 설명을 드렸는데 어, 뭐 제대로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뭐 질문하실 사항이 있으면 어, 좀 질문해 주시면 제가 어, 아는 바에 대한 것만 어, 답변을 해드리는 걸로 하고 제 얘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저들도 어떤 내용을 갖다가 또 뭐 소재를 가지고 이제 논의를 하다 보면 나름대로의 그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뭐 어떻게 참, 그러면 이 사람 얘기는 이 사람이 맞다고 얘기하고 저 사람이 저렇다는데 그게 무슨 어 물건같이 참 뭐 깎고 내리고 해가지고 타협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어떤 나름대로의 그, 어, 그 의견을 갖다가 충돌인데 어 어떤 뭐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첫째는 이제 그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업을 원하는데 거기에 동의하는 사람이 좀 많은 쪽이 있다라면 그렇지 않은 사람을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 회의석상에서는 논쟁을 하다 보면 설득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그거는 일단은 저는 어 이렇게 좀 어 대강이라 일단 알았다고 얘기를 하고 어 돌아서서 어 뭐 개인적으로 제가 만나든 아니면 그 사람하고 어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을 통해서라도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어 여러 사람이 좀 더 선호하는 쪽으로 어 가는 그런 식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나면 되면은 나중에도 그 더 이상은 반응이 반대가 없어요. 그 더 많은 쪽을 갖다가 반대로 하고 작은 사람 얘기를 듣다 보면 에 뭔가 문제가 발생이 되지만 저는 그런 식으로 해나갔습니다. 어떤 방법이 없어요. 뭐 그렇다고 압력으로 이렇게 눌러서 한다는 건 어, 되질 않고요. 그런 식으로 해결을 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얘기 좀 하다 보면 어, 처음에는 자기 주장을 했더라도 어, 다 지역 사람이기 때문에 어, 대화를 좀 하다 보면 어, 아, 거의 다 해소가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나쁘게만 보지 말고 다, 어, 다 저 얘기하는 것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러다 보면 해소가 되는 걸로 제가 그렇게 이제 알고 있습니다.
시행착오 다시 이,
예.
아, 시행착오라는 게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이런 상황에서.
전기했는 거.
우리 전기요금 그거, 그걸 처음에 잘 모르고 했을 때 어, 전기요금을 이제 어, 과다하게 우리가 지출한 적이 있다.
예.
그걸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 뭐 특별히 단점이라고 뭐 또 시행착오라고, 어, 이런 점은 뭐 느껴보지 못한 게 아까 얘기했던 이 승강기요.
예, 예.
승강기가 하고 나니까 이제 사용은 사실 지역 사람 잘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자, 장애인이나 노약자들을 위해서 해놨는데 실제가 장애인 시설은 아래층에 하면 됩니다. 꼭 장애인 때문에 이걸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그래서 뭐 이 층 안 짓는데 문제가 안 되겠지만 그거하고 한 두 가지 정도만, 어, 좀, 좀 심사숙고하지 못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 또 그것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꾸 주장을 하는 사람 때문에 할 수 없이 그 수용하기 위해서 또 한 그것도 있고요.
예. 그,
전기만큼은 전문성이 없다 보니까, 아, 물론 이제 그 마트 건설 사업 하는 사람들이 그런 걸 좀 더 심도 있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를, 어, 관여를 좀 해서 뭐 본인들이 우리 지역민들은 모르잖아요. 건물을 어떻게 짓고 이게 무슨 전기 시스템은 어떻게 되고 그런 걸 모르니까 아는 사람 같으면 하지만 그래서 그거를 농어촌 개발공사나 그쪽에다가 꼭 감독관한테, 어, 얘기를 좀 해서 이런 문제 같은 게 없도록, 어, 그런 거 이렇게 주의를 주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합니다.
위원장님.
예.
지금은, 지금은, 운,
원래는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 그만한 여건이 되질 않아요. 지역 주민들이 뭐 매일 나와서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저도 이거 뭐 육 년간 추진을 해가지고 사업을 마무리했는데, 뭐 저도 농사 짓고 있는 농업인이고, 그래서 지금은, 어, 영춘 면장이 그 운영위원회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따로 예.
운영위원회는 이제 기업, 지역 단체장들 또 면장이 운영, 당연직 위원장이고, 그래서 영춘면에서 운영을 합니다.
음.
예. 그래서 뭐 어쨌든 처음에는 관에서 안 하려고 하지만 시설 해놓고 나면 관에서 다 해줍니다. 안 해줄 수가 있어요. 돈이 들어가도 할 수 없이. 어쨌든 여러분들이 편리하고 좋은 시설이라고 생각되면 아주 무리하지 않는 요구 아니면, 어, 지-, 어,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예. 그리고 동아리들이 있잖아요. 뭐, 어, 무슨 뭐, 뭐, 뭐 색소폰 부는 사람들, 뭐 나름대로의 지역에 동아리들이 있어요.
활동.
그 사람들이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다 이겁니다.
음.
아, 저기 위에. 어머, 저기 있어요. 아, 요거 요거 요거. 아, 하얀 거. 네. 거기가 면 소재지예요? 그러니까 이 전체 다가 면 소재지.
어, 당초에 우리 영춘 면 소재지가 면사무소가 이 복지회관 자리에 옛날에 면 사무소가 있었어요.
이건 더 크다 그러더라. 개포 훨씬 더 크다야. 예천군에서 제일 그렇지, 그래, 그래, 맞아. 어, 그럼 요 원래 여기 있는 게 낫지.
그 해가 나서 저는 옮겨온 거예요.
아, 아, 예,
칠십이 년도 수해 때 이 동네가 딱 쓸리고 저 위에 있는 마을은 우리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인데 구십일 동이 그 이주를 했어요.
예. 예. 예.
싹 쓸려가지고. 예, 그래서 면이 여 있던 곳이고 학교 바로 옆에가 면사무소였는데 지금은 이제 복지회관이 이렇게 들어서고.
아.
우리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우리는 그냥 모래고 여기는 돌이 멋지네요.
<laughs>
이렇게 그 타고. 아이고, 난 또 누구 해주고 왔노 이랬는데.
예, 예. 그 칠십육 년. 예? 지금은 한 칠십 년 됐잖아요. 제가 다닐 때만 해도요, 팔백 명이 넘고 천 명까지 넘어갔거든요. 근데 지금 한 유치원까지 칠십 명 정도.
음.
그 역사가 그렇게 오래됐는데, 그 뭐, 어디든지 젊은 사람들은 없잖아요.
이런 데서도 하고요. 지역에 기업 있잖아요. 기업. 음. 기업에서 만들어 달라고 하면 만들어줘요.
여보세요? 도서관. 어, 네.
그리고 국민은행에서 만들어주고 문화관광부 사업에서 그 작은 도서관을 지원하는 사업이 있어요.
아, 난 지금 없어. 나 와 있어.
그래서 이제 마을 사업만 지원을 해줘요.
어, 어, 그 안에 그냥 아무 데나 뛰나?
개인은 안 해주고. 그래서 동아리방 있으면 이렇게 쓰셔도 컴퓨터 교육하신 것 같아요.
어, 뛰노면 내가 좀 이따.
보니까 어르신들 컴퓨터 교육.
컴퓨터 해놓고.
그냥 뭐 공간이구만.
여는 이렇게 저쪽에는 보면 이제 벽장식으로 장롱도 있고 막 그렇게 해놨어요.
네.
뭐 소품 같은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국물 요리하는.
담당분이 또 계시죠.
근데 그거를 그분이 운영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 현장에 근무하시는.
그래도 그분의 지시하에 해.
아, 그 운영 규칙 같은 거는 있어요?
예, 면에서 다 아는 대로 시키는 대로 저희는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그 면의 그 복지센터 담당자 그분이 하세요?
예, 예, 예.
어제 전화하니까 계시더라고요.
예.
과장님인가 한 분 계시더라고요.
예, 지금 오시는 부면장님도 지금 오셨잖아요.
아, 오셨어요?
그죠?
그리고 탁구대는 두 개만.
내부에는 없어. 이거야.
끝에만 당기시면 됩니다.
자, 양쪽에만 딱.
네, 네, 찍겠습니다.
자, 웃고 입 벌리고.
하나, 둘, 셋. 오늘 점심 안 드시고 싶으시죠?
자, 입 벌리고.
자, 마스크 쓰셔도 다 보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웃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안 웃으시네요.
활짝 웃어.
네. 그러면 우리도 안 되겠습니다. 개포면 화이팅 한번 가겠습니다. 자, 개포면 하면 화이팅 합니다. 하나, 둘, 셋. 개포면
화이팅!
네, 고생하셨습니다.
현태종 중앙박물관이라고 되어 있네요. 음.